최근 의정부에서 계약 조건이 가장 좋은 아파트 TOP로 꼽히는 곳이 있습니다. 바로 탑석 푸르지오 파크7입니다. 지금 이 단지의 가장 큰 장점은 첫 번째, 낮은 초기 부담입니다. 500만원 계약, 일부 세대 축하금 1천만원 지급 등 초기 마련금이 부담되지 않는 구조입니다. 두 번째는 비규제 지역 혜택, 대출 여건 유리, 매매 유연성 높고 세제 부담이 상대적으로 낮을 가능성 높다. 전매는 26년 9월 16일 이후부터 가능. 실수요자나 투자자 모두 접근하기 쉬운 환경이죠. 세 번째는 준공 시점의 희소성. 2029년 3월 입주 예정으로 그 시기에 공급 부족이 예상되는 의정부에서 신축의 가치는 더 높아집니다. 초기 비용 낮고 규제 부담 낮고 신축 희소성 높은, 여기에 브랜드까지 더해진 단지가 바로 탑석 푸르지오 파크7입니다. 입주 전 새로운 신규 노선이 개통되고 주변 개발이 활발하게 진행되는 현장은 찾기 힘듭니다. 탑석 푸르지오 꼭 체크해보세요.